폭우에 이어 폭염이 계속되면서 요즘 교회 행사는 대체로 실내에서 진행되는데요. 그런데 야외에서 주일학교 학생들과 걷기 행사를 치른 교회가 있어 눈길을 끕니다. 목사와 성도들의 기도 덕분인지 이날 현장엔 폭염도 폭우도 없었습니다. 이필립 기자가 전합니다.
안산 더행복한 교회가 주일 학교 학생들과 함께 같이 걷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같이 걷기는 이날 하루 열린 여름 수련회의 마지막 일정으로 주일 학교 인원 백오십 명 중 백삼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기존의 성경학교를 준비하다가 공동체성을 좀 배우게 하고, 어, 그리고 또 하나 인내를 좀 배우게 하고, 그러면서 그 속에서 목표한 것을 끝까지 완주해내는 것들을 좀 이룰 수 있는 경험을 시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죠.
올해 칠월 들어 기록적인 폭염과 폭우가 계속되자 교회는 사설구급차 두 대를 대기시켜 응급 상황에 대비했습니다. 이날 현장 최고 기온은 섭씨 이십육 도, 하루 강수량은 오십이 점 사 밀리미터로 기록됐지만 행사 중에 큰 비가 내리진 않았습니다.
계속 일기예보 체크는 하고 있었는데 많은 선생님들이 같이 기도로 준비하면서 날씨에 구애받지 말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가치를 생각하면서 걷자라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생은 시화방조제 중간 선착장에서 시화나래 휴게소까지 사 킬로미터 구간을, 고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진 시흥 오이도 박물관에서 같은 목적지까지 팔 킬로미터 구간을 걸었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걷고 하는 게 뭔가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뭐 친구들이랑 걸으니까 그렇게 힘든 건 못 느꼈어요.
더 행복한 교회는 손병세 목사가 안산 동산교회에서 이천십오 년 분립 개척한 교회입니다. 지역 아동을 위한 키즈카페에서 출발해 지금은 삼사십 대가 교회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출석교인 약 삼백이십 명 중 백오십여 명이 학생일 정도로 주일학교 비중이 큽니다. 소규모 모임, 이른바 셀 중심 사역을 펴 십 년 전 개척 당시보다 교인이 세 배 이상 늘기도 했습니다. CTS 뉴스 이필립입니다.